안녕하세요, 아라진입니다. 오늘 또 나만의 닥터 풀어보겠습니다. 매일 퀴즈 풀기, 앱에서 퀴즈 참여하기, 퀴즈 풀기, 정답은 오 그렇다입니다. 제출하시고 이제부터는 나만의 닥터가 삼백육십오 일 열리나 보네요. 여러분들과 매일 만날 수 있겠습니다. 정답 하면 포인트 박스 네 개 얻죠? 그러면 뭐 이렇게 설명이 되고, 뭐 혜택 늘어난 건 제가 설명드렸죠? 그리고 삼백육십오 일 계속 되나 보네요. 이렇게 되고 포인트 박스 열어주시고, 또 제가 더보기에 저랑 같이 날마다 걷는 거 또 올리겠습니다. 참여하실 분들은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.